네, 여러분들 우리 지난 시간에 박자에 대해서 배웠어요. 박자라는 건 이 어느 정도 한 길이에 셈과 세게 하는 것과 여리게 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거는 뭐 노래할 때도 마찬가지고 악기 연주를 할 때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원래는 사실 여러분들 리코더를 불 때도 박자의 셈과 여림을 맞춰서 사실은 불어주는 게 좋아요. 근데 그런 건 굉장히 사실 힘듭니다. 선생님도 힘들고요. 여러분들 사실 들어도 구분이 잘 안 가요. 이게 뭐죠? 4분의 4박자라고 했죠? 4분의 4박자는 셈여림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? 그 셈여림대로 한번 불러볼까요? 강약, 중강약이라고 그랬죠? 그래서 반짝 반짝 작은 별 이렇게 원래 가야 되는데 굉장히 그렇게 하기가 힘들어요. 반을 그래서 처음에 반을 불 때 후 힘을 후, 후 세게 불어야 되고 작은 약하게 후 후 후 후 후 후 후 뭐 이렇게 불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좀 흔히 리코더는 이 음이탈 소리가 나기 십상이에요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사실은 힘이 듭니다. 이게 좀 뭔가 자연스럽지도 않고요. 그래서 이 리코더나 아니면 여러분들 오카리나처럼 이렇게 부는 악기에서는 사실 진짜로 완전 엄청난 실력자가 아니면 선생님이 사실 이렇게까지 요구하진 않아요. 하지만 우리가 배웠으니까 한번 내가 좀 어느 정도 동요가 좀 익숙해졌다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악보의 그 박자를 살려서 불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부는지 한번 직접 연주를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합니다. 선생님도 사실 조금 한 번씩 헷갈리고 막 틀릴 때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이게 혹시 음의 그 박자의 그 강과 약이 좀 느껴졌나요? 이 부분이 좀 잘 드러나게만 연습하는 것, 내가 음악을 좋아한다 그러면 좀 내가 음악을 좀 잘하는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이것도 한번, 이거는 뭐 한번 해보실 분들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직 내가 리코더에 익숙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굳이 안 해도 됩니다.